오늘 말씀은 시편 119편 81절에서 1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은 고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81절부터 88절까지 시인은 주의 구원과 위로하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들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이 매우 더디게 느껴지는 것을 피곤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지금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구원하여 주시기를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며 기다리는데 응답이 더딘 것처럼 느껴지고 고난이 그칠 것 같지 않게 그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피곤하다는 거지요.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연기 속의 가죽 부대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만신창이가 된 자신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또 하나님 없는 교만한 대적들이 함정을 파고 이유 없이 핍박하여서 거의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내가 멸망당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만큼 그런 모습이 되었지만 시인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시인의 믿음은 고난과 환난이 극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붙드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을 그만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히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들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섬기면서 어려움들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을지라도 또 그 응답이 더딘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을 붙들면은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응답을 기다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89절에서 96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심과 변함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함께하심을 믿고 있기 때문에 고난과 환난 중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능력으로 온전히 의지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만물의 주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나의 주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신의 모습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지요. 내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실 것이다 라는 확신으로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97절부터 104절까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마치 사랑 고백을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읊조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키고 행한다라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늘 기억하고 읊조리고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두어서 그 말씀대로 지키며 행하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하는 모든 스승들보다 또 경험이 많다라고 하는 노인들보다도 더 시인 자신을 지혜롭게 만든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믿음으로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자신에게 주어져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온전히 알게 되고 그렇게 실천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입게 될 때에 주님께서 나를 가르치셨다라는 그 고백이 되는 거지요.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내 행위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 중심의 삶, 말씀을 실천하는 온전히 말씀의 기준을 두어서 무엇이 선하고 악한지를 구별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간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105절부터 112절까지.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있지만 지금 시인의 삶의 상황은 온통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등불과 빛이 필요하다는 것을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시고 내 길의 빛이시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온통 어두운 거죠. 세상이 어둡고 내 주위의 상황이 어둡습니다. 그래서 온통 어둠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등불이 되고 빛이 되어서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고난이 극심하다고 또 항상 죽음이 내 곁에 위기로 다가와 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결코 떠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영원히 나의 기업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내가 사는 곳, 영원히 나의 소유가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온전히 붙들고 있는 시인의 고백을 보게 됩니다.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또한 고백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온전한 소망이 되고 나의 의지가 된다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부분 113절에서 120절까지 두 마음을 품는 자들을 미워한다라고 시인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과 세상, 또 믿음과 세상의 이익 사이에서 양다리를 걸치고 그렇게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두 마음을 품는 사람이라는 거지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상황에 따라서 조변석개하는 그런 사람, 어떨 때는 신앙인인 것처럼 보이다가 어떨 때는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악한 모습으로 서 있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시인은 미워한다라고 표현합니다. 믿음을 떠난 사람들로 취급을 하는 거지요. 그런 사람들과 자신을 대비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아주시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도 오늘 시인처럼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답게 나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변함없이 하나님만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께 칭찬 듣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진정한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